그쵸?
추워?
왜? 밭에 오니까 재밌다. 어머. 내가 다 따도 되겠네. 여기는 다 안 익은 게 없어, 그치?
순한 맛.
나도. 보여. 감자 같아요.
<laughs> 이거 닫아놓지 말고 그냥 먹어.
아, 매워. 아우, 매워. 토끼다, 토끼. 토끼 rabbit. 제 이만큼 땄어요. 대양 큰 거예요.
따서.
엄청 크지?
할머니가 이제 대추 과자 만들어줄게, 채연아.
이거 되게 커. 엄청 많이 됐어요. 어머,
어휴,
좋은 대추. 아이고. 저기 엄청 크다, 그치? 이런 건 나만 딸 수 있다고. 할머니 이거 봐봐.
어휴, 크다. 그것도 뭐 되게 맛있다?
응, 보여. 감자 같아요. 별로 안 익어서. 어머, 떨어뜨렸네. 할머니 대추를 떨어뜨리다. 잘했다. 엄청 많이 땄어요. 특히 큰 것도 많아. 할머니 여기 봐봐, 미니. 미니. 많이 찾았네, 이렇게.
한 가정지에 이렇게 많이 열렸어. 채연아, 왕대추. 채연아, 왕대추.
어디 볼래?
엄청 크지?
짜잔, 엄청 잘 익었지?
응. 되게 크다, 여기 있는 거, 그지?
할머니 좀, 나 좀 지나가도 될까?
응?
아, 비켜줘.
너 파 밟지 마.
할머니 비켜줘.
아, 막 떠미냐? 응?
좀 줄게, 여기 많아서.
됐어.
이것도, 아, 요거 따?
저쪽에도 있어, 채연아. 여기 이제 거의 다 땄다. 아유. 그 그릇을 갖고 일로 와.
내가 다 따도 되겠네. 여기는 다 안 익은 게 없어, 그치?
응. 재밌지, 밭에 오니까.
어. 가을에는 대추를 캐요.
대추를 따요.
아, 대추를 캐요. <laughs>
그 다음에는 고구마를 캐요.
고구마를 캐요. 하나, 둘, 셋, 넷. 가지다, 가지 열렸다.
응?
할머니 가지는 안 따?
가지리 따야 되는데 채연이네 좀 따가지고 갈래? 이제 가지
어. 할머니 가지 딸래. 밭에 오니까 재밌다. 가지 따?
재밌지?
어떻게 따?
이쪽 장갑 낀 손으로 확 당겨서 따.
확 땡겼다.
어.
확 당겨.
됐어, 이렇게?
응.
아, 그냥 꼭지까지 오는데?
꼭지까지 와.
바로 들어와야 되겠다.
야.
와. 됐다. 가지예요. 아, 저기 엄청 큰 거 있다.
<laughs> 아이고, 할머니, 큰일 날 뻔했네. 야, 야. 써. 이쁜 얼굴 그냥, 응? 그할 뻔했잖아.
내가 기술랑 다행히 잘 맞춰서 다행이네, 그치?
응. 이렇게 하고. 지나가. 골로 쭉 가.
고구마 줄기 있다요. 고구마.
응.
바람을 이렇게 불어, 많이 불어. 후추.
추워?
할머니.
아, 봉지가 너무 조그맣다, 그치?
응.
고구마 줄기, 앞으로 먹고 싶어도 못 먹어, 이제.
왜?
이제 고구마 캐고 나면 고구마 줄기가 없잖아.
어.
그치? 그러니까 다음에 와서 또 따서 이거를 껍질 싹 까서 데쳐서 냉동실에 놓으면은, 어? 먹고 싶을 때 볶아 먹으면 되는 거야, 채연아. 오늘은 먹을 게 없어. 라면이랑 김밥이랑 먹자.
응. 할머니, 내가 진라면 순한 맛으로 사왔어.
채연이 진라면 좋아해?
응.
그래, 이거 끓여줄게, 그러면.
난 순한 맛은 먹을 수 있어. 나도 해보면 안 돼?
해.
쪼개볼래, 난. 됐나? 너? 어머, 따갑다. 어머.
채연아, 계란이 없는데?
괜찮아.
괜찮아?
응.
그랬어? 이렇게. 조심해. 이렇게 높이 들고 해.
시작해?
이렇게. 됐어? 안 웃어?
물.
응. 아, 오늘 잊어버리지 말고 된장 가지고 가야 되겠다. 할머니 이따 잊어버리면 말 좀 해, 채연아. 이제 산에 가는 계절이 생겼다.
응.
우리 언제 산에 갈까?
11월도 가을이야?
응, 응. 11월은 근데 너무 추워.
10월 23일.
<laughs> 뭐야, 23일? 할머니 생각에는 이번 주에는 고구마 캐고,
그 다음 주 금요일 어때?
너 유치원.
조금 맵다, 라면이.
재현아, 유치원 안 가? 유치원 가잖아.
내일 가. 내일부터 가.
그래. 그러니까 이제 재현이 이제 주말에만 시간이 되잖아. 머리가 엉망이라 모자를 못 벗는데 덥네. 이거 닫아놓지 말고 그냥 먹어.
아, 매워. 아우, 매워. 할머니는 진라면 순한 맛이 더 맛있어? 아니면 진라면 매운맛이 더 맛있어?
순한 맛.
나도. 이거 순한 맛이야.
할머니는 뭐?
응.
할머니는 라면보다 짜파게티를 더 좋아해.
나도인데?
그래? 짜파게티 끓여 먹을 걸 그랬다. 짜파게티 있었는데.
아, 매워.
밭에 와서 먹으면 라면도 너무 맛있다. 할머니는 꿀맛이야.
<laughs> 국물이 아예 없는데?
할머니 좀 줄까? 조금 더 먹어. 안 매운 거잖아.
내가 장식할게.
아, 크다.
응?
먹어. 딱 깨물어. 조금. 해갖고 왕대추 하나 먹어.
토끼가 깡통깡통, 토끼가 깡통.